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시작도 하기 전부터 만족보다 불만족이 더 많다는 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시밭길을 예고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만족이 사십이 퍼센트, 만족하지 않음이 거의 과반을 달성한 상황이네요. 게다가 민주당 지지율이 국민의힘보다 더 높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민주당 내부에서도 안심한다거나 개혁을 멈춘다거나 그래선 절대 안 되는 상황입니다. 매우 심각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런 와중에 내일 윤석열 당선자가 문재인 대통령과 독대 오찬을 한다고 합니다. 배석자 없이 독대 오찬을 한다고 알려졌는데 이런저런 얘기가 오가겠지만 특히 이명박 사면 얘기가 계속해서 언론을 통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권성동 씨는 문재인 대통령이 엠비와 김경수 전 지사를 사면할 거를 백 퍼센트 확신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동아일보를 비롯한 언론에서도 이명박 사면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한테 지금 책임을 떠넘기고 있죠. 특히 국정원이 일베를 동원한 심리전을 벌이고 노무현 전 대통령을 향한 온갖 악행들을 저질러왔던 거에 지금 사회가 어마어마하게 혼란스러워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절대 반대하는 입장인데요. 이런 와중에 민주당 이상민 의원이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엠비 사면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언론 한두 줄 나고 방송에 좀 타고 다른 정당에서 주목 좀 받으면 기분이 좋습니까? 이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몇몇 시민분들은 직접 문자까지 보냈죠. 많은 시민들이 비판의 목소리를 보내자 갑자기 박근혜 사면은 괜찮냐고 물타기를 하고, 유권자들을 향해서 저렇게 대놓고 비아냥대는 듯한 문자를 보내고, 이런 전반적인 상황을 보면서 내부 총질만 하는 게 소신 발언은 아니라고 어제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저도 총선기획단 영입될 당시 운이 좋아서 일시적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 그때 기자들이 저한테 원했던 건 정부와 민주당을 향한 쓴소리였다는 걸 쉽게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저에 대한 관심이라고 착각을 했더라면 지금과는 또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었겠죠. 만약 기자들 바람대로 내부 저격을 했더라면 주목은 더 받았겠지만 당내 비판 소재로 얼마나 쓰였겠습니까? 물론 그렇게 공개 저격을 했어야만 민주당을 바꿀 수 있었다면 그런 선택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닌 상황에선 문제는 내부적으로 전하고 도저히 해결이 안 될 때만 공개 메시지를 내야겠다 생각을 했던 거고요. 특히 콘텐츠도 없으면서 내부 저격으로 마치 소신의 아이콘인 것처럼 주목받는 걸 경계하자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같은 진영 내 청년들로부터도 많은 지적을 받아왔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그렇게 주목받기 시작하면 당장은 몰라도 결국 저 자신과 진영 전체적으로도 좋을 게 없기 때문이죠. 제 생각은 필요한 곳에서 제 역할만 하면 되지 자기 정치를 위해 괜한 빌미를 주지 말자는 거고요. 그런데 요즘 보니 본인의 부족한 역량을 숨기고 상대 진영으로부터 인정받기 위해 내부 총질하며 선 넘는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진영 전체를 생각하며 저도 그동안 참아왔지만 내부 총질러들에 대해선 슬슬 강하게 목소리를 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동료들을 제물 삼아서 본인 광만 파는 최악의 정치는 진영을 떠나 어떻게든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글에 대해서 개혁을 바라는 지지자들을 겨냥한 거냐고 묻는 분들이 계신데 당연히 아니고요. 무슨 일이 있어도 지지자들을 대상으로 화살을 돌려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각자 다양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대립을 하다가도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는 게 민주주의 사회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민주당 내에 스펙트럼이 넓어지길 바라는 입장입니다. 그 안에서 저는 저의 목소리를 내는 거고 설령 저와 생각이 다르더라도 일관성 있는 소신파 정치인들은 존중하고요. 즉, 전현직 정치인이나 정치인 지망생들을 대상으로 한 말이고 문재인 정부나 민주당이 잘 나갈 땐 앞장서서 숟가락을 얹으려고 하다가 조금만 분위기가 나빠졌다 싶으면 차별화하며 소신 있는 척하는 사람들에 대한 비판이고요. 앞으로도 최대한 내부적으로 문제 해결을 하겠지만 대놓고 내부 총질을 하며 자기 정치하는 사람들에 대해선 서서히 목소리를 내려고 합니다. 어쨌든 이명박 사면 반대 청원까지 등장한 상황이고요. 이에 대해서도 댓글로 링크를 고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